안녕하세요, Woo Jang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구입한 악세사리 하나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버클리 캘리포니아 위치한 센트웨지라는 회사인데요. 에어 벤트에 쏙 넣을 수 있는 미니멀한 테슬라용 방향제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아직 이 회사 방향제는 구입해 본 적은 없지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 조만간 구입해서 리뷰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는 데스크 웨지라고 핸들에 거치해서 사용하는 테이블을 출시했습니다. 회사 테마와 어울리게 나무를 이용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89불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언박싱도 해보고 예전에 사용했던 플라스틱 테이블과도 비교해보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별다른 설명서가 들어가 있진 않았고 주차했을 때만 사용하라는 주의 메시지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데스크웨지 로고랑 캘리포니아에서 디자인했다는 글씨도 새겨져 있습니다. 밑에는 스크래치 방지용으로 부드러운 패브릭으로 커버가 되어 있었고 핸들과 맞닿는 옆쪽도 붙여져 있었습니다. 핸드메이드 제품으로 합판과 호두나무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샌딩이 잘 되어 있어서 부드러운 라인이 이쁩니다. 예전에 아마존에서 20불에 구입한 플라스틱 테이블 제품인데요. 두께도 데스크 웨지가 많이 얇았고 사이즈도 확연히 차이가 컸지만 나무로 만들어져서인지 고급스러운 느낌은 들었습니다. 플라스틱 테이블은 앞뒤가 조금 다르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노트북이나 책 같은 걸 올리기 편하게 평평하게 되어 있었고 반대쪽은 컵을 올려놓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 식사할 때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양쪽 핸들에 고정시켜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넓은 면적 덕분에 아이패드랑 키보드를 놓고도 공간적인 여유가 있었고 안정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맥북 프로 16인치를 올려서 테스트해봤습니다. 키보드를 누를 때마다 약간의 흔들림이 있긴 했지만 바디가 80% 정도 올려져 있기 때문에 흘러내린다던가 작업하다 떨어질 일은 없어 보입니다. 양옆에는 2, 3cm 정도의 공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테이블은 테슬라 모델 Y에 딱 맞게 디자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핸들에 고정할 땐 앵글에 잘 맞춰서 끼워야 하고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 핸들 가죽에 약간의 마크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데스크 웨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중간에 있는 스포크에다가 거치를 하는 방식인데요. 핸들에 닿는 부분에는 부직포가 붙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를 해줍니다.
워낙 사이즈가 작다 보니 아이패드를 올려놓고 영상을 보거나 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키보드를 놔두기엔 공간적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맥북 프로 16인치도 올려봤는데요. 워낙 면적이 작기 때문에 중간점을 잘 찾아서 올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용하시기 전에 핸들의 위치를 작업하기 편안한 높이로 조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는 자세를 잡은 후 손목에도 무리가 가지 않게 핸들 위치도 맞춰놓고 프로필에 책상 모드라고 저장해 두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차에서 작업하게 되면 바로 이 설정 그대로 빠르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트랙패드를 많이 사용해야 하는 영상 편집 작업을 시도해 봤습니다. 약간의 흔들림이 있긴 했지만 큰 불편함 없이 편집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뺄 때는 살짝 위로 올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사이즈가 워낙 작기 때문에 센터 콘솔 밑에 있는 공간에 딱 들어갑니다. 글러브 박스에 한번 넣어보려고 했지만 공간이 부족해서인지 닫아지진 않았습니다. 차에서 어떤 작업을 하냐에 따라 조금 달라지겠지만 간단한 사무용 작업을 하시거나 아이패드랑 같이 사용하기엔 괜찮은 것 같고 데스크 웨지의 디자인과 미니멀한 사이즈도 마음에 듭니다. 핸드메이드기도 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지만 89불이나 하는 비싼 가격이 좀 아쉽긴 합니다. 조만간 또 다른 악세사리 구입하게 되면 리뷰해 드릴 테니 영상 놓치지 않게 구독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 괜찮으셨다면 like도 부탁드릴게요. See ya!